육 장에 대해서 뭐 하는지에 대한 예고만 할게요. 예고편만. 네. 육 장에서는 이제 뭘 할 거냐면 joint distribution function이에요. Joint. Joint가 뭐예요? Joint 하면 뭐가 떠올라요, 여러분? 네. 저처럼 군대에 갔다 온 사람은 joint 하면 조인트 깐다 뭐 이런 것도 떠올라요. 발 이렇게 막 차고 막 이런 것도 떠오르는데 다른 거 여러분 못 떠올라요. 뭐 그런 것도 떠오르죠. Joint 엠티. 그죠? 그게 뭐예요? 다른 과가 두 과가 같이 합쳐서 엠티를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여기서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 joint distribution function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그런 joint라는 의미예요. 그럼 그게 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동기를 먼저 설명, 설명을 할게요. 지금까지는 어떻게 뭘 공부했냐면요. 어떤 random variable 하나를 잡고요. 여러분 집중해서 들으세요. 항상 제일 중요한 건 그 단원을 처음 설명하는 동기예요. 뭘 하는지를 공부, 그걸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단원을 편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집중을 하라고요, 여러분. 네. 앞에 좀 보세요, 그리고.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했냐면 random variable 하나 x라는 거 하나 잡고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어 실제 상황으로 들어가면 이런 게 관심이 많아요. Random variable 뭐 x, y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을 때, 뭐 아니면 두 개, 간단히 두 개가 있을 때 x, y를 한꺼번에 생각할 때가 많아요. 어떤 숫자 두 개를 한꺼번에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주사위를 두 번 던져요. 그래서 첫 번째 던진 주사위의 값을 x 자리에 놓고요. 두 번째 던진 주사위의 값을 두 번째 칸에 넣어요. 그러니까 뭐 일,이 그럼 뭐예요? 첫 번째 던진 주사위 값이 일이고 두 번째 던진 주사위 값이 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그죠? 네. 근데 뭐 이런 거 우리가 실생활에서 하진 않잖아요. 주사위도 없는데 누가 주사위 던지고 다니겠어요. 그죠? 이런 거 더 현실적인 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의 뭐 예를 들어서 신체 검사를 한다. 그러면 우리 어떤 숫자들을 모으죠. 뭘 모아요? 가장 대표적으로 키하고 몸무게를 모으잖아요. 그죠? 키하고 몸무게 두 개가 두 개의 정보가 있어야지 뭔가 의미를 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x, y 이렇게 키하고 몸무게를 같이 생각한다고요. 그 다음에 더 많이 생각하면은 뭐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키하고 몸무게하고 최고 혈압, 최저 혈압 이렇게 네 개의 숫자를 갖고 생각하면 더 잘 알 수 있겠죠. 그 사람에 대해서. 그죠? 맞아요? 네. 그런 식으로 숫자를 더 많이 모음으로써 어떤 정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joint distribution random variable이에요. 그러니까 별거 아니에요. 지금 이해한 바로는 뭐예요? 어떤 순서쌍을 갖는 거죠. 어떤 숫자, 컴마 숫자 이런 random variable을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예고편까지만 하기로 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그래요. 그러면 다음 주에 봅시다. 오늘 여섯 시에 없습니다. 연습.